가자, 가자, 가자. 갱플랭크 걔 맞네. 아, 근데 페이커는 시즌5 돼서도 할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겠죠?
니딘베 가볼래? 근데 페이커는 진짜 연봉이 있으니까 계속 하겠다.
네.
군대 안 가도 되겠더라.
잠시만요. 아,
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지르가. 형, 인베가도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조합 좋잖아. 하긴 상대가 좋네.
카르마 제이스 거 맞으면은
쓰겠지. 사일러스 티립이나 뭐 Q 거기다 쓰겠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래 그래. 얘기 나왔다. 가지 말자. 너 그거 비둘기 버그 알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떤 거요?
모르니까 이거 와대네. 비둘기.
그 막, 저 집 가는 모션으로 돌아다니는 거요?
아. <laughs> 이거 겁나 귀엽던데. <laughs>
요즘 포에 이상한 거 많이 올라오던데, 롤 그거.
외국 거 엄청 올라오더라.
네.
겁나 재밌던데 그래도?
전 그거 자크 스킨, 커스텀 스킨 되게 잘 만들어, 네, 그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마인부? 나는 소닉.
소닉이요?
다 잘 만든 것 같아.
네, 맞아요.
그런 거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들어, 솔직히. 그거, 라이엇 쪽에서도 그 스킨 만드는데 몇 개월 걸린다는데.
오, 아, 길막. 빠세. 이거 형 고르기 빠졌어요. 그냥 때리면 돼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
됐다, 됐다, 됐다.
점화 뺐고.
저건 뺐으니까 다음번에 따면 된다.
바로 전멸 이니시 건다.
라스리안 온.
필.
우와. 맞으면 큰일 날 뻔.
아, 쟤는 좀 치네.
이름 쳤다. 이거 안 될 것 같죠?
안 돼, 안 돼. 무리해서 해도 별로 이득 못 챙겨.
네. 베인도 포션 빠졌어요.
오케이.
Q 맞으면 무조건 단다.
일단 제 점화, 전멸 그거 빠졌고.
맞추기가 힘들지.
아, 더럽게 무비거리네. 하.
쟤네 경험치 하나 못 먹었네.
천천히 하죠.
이거 나, 어.
어째 이길 것 같은데.
야, 우리 스코어가 벌써 2대1 떴냐, 왜? 뭔 일 있었어?
피즈가 하드 캐리.
아, 안 무셔. 오늘 언제까지 방송하냐고요? 글쎄요. 얘 승급 시켜주고 가야겠죠? 아, 이거지. 아, 이기면 되지 뭐.
가끔 듀오 좀 해요.
아, 그러게 우리 왜 이렇게 요새 아무도 안 하냐?
버스 태워드릴 테니까.
야, 호빈이 버스 좀 타야겠다.
집중하세요.
아, 딸 수 있었는데.
아, 안 죽나?
역공을 맞았네.
이거 안 죽어.
아까워라.
쟤 집 가야 돼, 어차피.
어?
다이브 해도 되지 않아?
저거요?
어. 쟤 힐 있고, 스펠 다 있다고 생각해도,
네.
해볼래?
우와, 놀래라.
안 된다, 안 된다. 아, 내가 사양선고 맞췄으면 되는데.
Q 맞은 줄 알고 먼저 한 대 쳤는데.
내가 원래 이거 사양선고 맞추고 시작하는 게 편하니까.
네.
예측을 했는데 저렇게 훅 가버리네.
라인전은 이겼어요, 그래도.
이거 렌가도 좀 봐야 되고. 와드 있어?
여기서 기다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야, 노점아. 카르마 노점아.
스펠 다 있어요.
쟤도 한 번 밀고 집 가는 거 아니야?
땡겨.
평화가 함께하시.
타.
아, 벽공을 진짜.
적을 처치.
나이스. 점멸 있어요?
없어. 썼어, 방금 전에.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쟤는 뺐고.
아, 맞다. 썼지? 랜턴 던지고. 나이스. 멋있네, 그냥.
멋있지? 아, 근데 오더가 좋았어. 됐어, 밀고 가자. 이게, 원딜이 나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이게 편하다.
네. 그냥 막, 뭐 하자, 뭐 하자 할 수 있어서요.
당했습니다.
어. 내가 원래 좀 선배들한테 뭘 하자 뭐 이런 걸 못 하거든, 잘.
학살 중입니다.
아, 형 여기 렌가 보였어요.
동생이다 보니까 편하네. 어?
나만 봤나? 저 골렘 쪽에 렌가 보였는데.
뭘 봐?
아마 아지르 죽을 것 같아요.
뭔 소리야? 내가 미드 가고 있는데, 지금. 존나 빠르게 가고 있는데.
여기서 나올 듯.
그래서 지금 도착했어, 이미.
여기나. <clears throat>
오면은 렝가도 죽이면 돼. 아지르 6렙이거든.
와, 잘한다. 제이스 노플.
아, 여기 렌가 정복하 있었네.
5분.
야, 갈게, 갈게.
어쨌다. 얘 이상하게 썼다.
야, 레드 먹자, 레드 먹자. 아, 블루 먹자, 블루. 레드래.
형, 저
이거 안 좋은데.
갈 수가 없어요. 라인 쓰레기인데. 많이.
허. 그냥 잡을걸.
베인 갔어요. 여기 있다. 베인 여기.
아, 진짜 렌가도 눈치 없게 더럽게 튼튼하네. 그쵸, 여러분들 죽어줘야죠, 저 때는. 내 시청자분들이니까 다 응이라고 해야겠다.
보고.
미안하다. 잡긴 하겠네, 얘 노점멸이니까.
뭐야. 죽으려나?
아씨, 더럽게 안 맞추네. 아, 더럽게 못 맞추네.
힐 있어요.
갱플 공부해야 돼. 텔이랑. 나 랜턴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
제가 아껴요.
아씨, 가자. 집에 가서 좀 정화하고 와야겠다.
아, 궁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뭐야? 피즈 지금 승률 75%인 쟤를 이기고 있네?
오. 피즈.
아, 여러분들 이거 좀 집에서 수련 좀 하다가 다시 정화하고 올게요. 지금 내가 지금 살짝 긴장해가지고 그래 좀 안 되는 것 같아.
그쵸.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용부터 말린 거죠, 형.
야, 근데 왜 이렇게 팀운이 좋냐? 어?
용 그랩 못한 거부터 말렸죠.
아, 그거? 그건 용이 잘한 거고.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용이 잘한 거, 그거는. 용이 저렇게 무빙을 할 줄 누가 알았겠어, 지금.
아, 용이 잘한 거예요?
시청자분들 지금 60분 정도 계신데 60분들 중 한 명이라도 그걸 예측할 수 있겠어, 그거는. 가만히 있던 애가 무빙을 하겠는데.
아, 형 만나니까 팀은 짱 좋다.
그대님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 쟤 욕한다. 블루 못 먹었다고.
형 만나니까 팀은 짱 좋아. Bottom 안 보임. 리아.
카르마 여기, 카르마 랩 4렙이다. 또렙이네. 점화 없고.
이거 먹으러 구르기 들어올 것 같은데.
베인 노힐이겠고.
CS 차이 열 몇 개. 나 스택까지 합치면 꽤나 차이 나네.
됐다.
아, 이거 저
어? 저게 걸리네.
그거 각은 됐는데 그게 안 돼. 거의 너무 멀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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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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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바로 갈게, 바로 갈게.
카르마 개 다 빠졌어요.
레오나 특성도 0921이 좋던데. 렌가다.
Oh yeah. <laughs> 렌가 노공. 여기 있다. 풀 스택.
걸리면 안 돼. 너 렌가 그거여도 그 죽는다.
알죠? 와드 있어요?
아니? 집 안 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집가스
렌가 위로 올라가고, 하나만 저기 있고.
싸워도 될 것 같아요, 형. 저 7렙. 싸워도 돼.
잠깐만, 얘 놓아둔다.
이거 먹을 때. 안 먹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mid 놓아두고, bottom 다 안 보이네. 저기 있다. 여기 mid 밀어버리자. bottom 밀어버리자.
왜 다 피난 같지?
여기 무섭나 무서워.
온다.
밀었는데? 이미?
싸울까요?
어? 잠깐만. 그래, 싸우자, 여기서. 차 영정 좀 하자.
됐다. 뭔가 손해본 것 같아, 크게.
아, 아니, 나는 이거 포탑 부시고, 그거 여기 잠복하고 싸우려 했어.
타워 안 부서져가지고.
에라이?
좋아. 피를 많이 뺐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안 죽였어.
아, 미니언.
야, 알아서 우리 안 죽어도 되겠다. 야, 그냥 알아서 해준다. 야.
아, 형 그냥 CS만 먹어도 이길 것 같아요.
그니까. 야, 뭐야, 이거. 아, 맞아. 점멸 없구나. 야, 죽여버려.
아! 와드를 치다니.
아니, 힐 있었으면 방금 써주지. 개.
형 거리가 멀었어요. 여기. 점화 걸려있고.
그래, 가자.
땄다. 못 땄다. 내가 못했다. 진짜.
왜?
실수했어요.
여기나 먹자. 야, 우리 CS 차이 많이 나. 30개 정도 차이 나는데 나 이거 산악방벽 스택까지 생각하면은
게이드?
12득.
아지르 뭐함? 와, 짱세.
아, 더럽게 아프네. 리신아 뭔데? 어허, 제이스. 정신 못 차리고 CS 맛있게 먹고 있네. 아이고, 어디까지 가시나.
죽었다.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지르 먹고 비싸진 제이스를 우리가 잡았으니까 이득.
갱플이 똥 쌌네, 이번에.
이제 패치 때도 똥플랭크야. 똥플랭크. 점심시간이네.
베인은 아무것도 못할 텐데, 피즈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굉장히 화신까지 떴어. 나 집 갔다 와야지. 돈도 많고 핑화도 사야 되고. 이거 위험하다.
뒤에 리신 있어요.
다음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도도도도도.
알아서 게임이 무난. 너 bottom go?
네.
어야, 아하하.
<laughs> 아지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오케이, 어시 정도 놓고. 왜 어시 안 줘?
어, 나 어시다. 좋아, 우리 팀. 개 잘해. 피즈 잘한다.
필 잘해. 야, top이 캐리를 하네. 확. Top carry 진짜 힘들다.
이거 얼마만에 top kill인지. 장난감이네. 귀여워.
아는 형도 top carry는 진짜 100만 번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했는데
네.
이게 100만 번째는
와.
탑을 파괴했습니다.
용도 아직 멀었고. 야, 우리 바로 먹어도 되겠다, 야. 우와, 이거 부시도 이렇게 하구나. 오, 우와, 처음 알았어.
이거요? 춤추는 거?
처음 알았어. 두 명 다 춤추네. 신기방기에
집중하세요.
꿀팁 배워가네.
진짜야.
던진다. 아닌가? 살았네, 저게. 과연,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연, 아, 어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
피즈 잘한다.
피즈 전설이야?
하드캐리다, 진짜. 아,
여기서 리신이 죽고, 렌가 가격 비싸져서, 렌가 거기 먹고, 오케이.
뭐야.
여기다 피아 깔아주고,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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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입들 봤냐?
형 덕분에 잡았다.
그렇지.
이딜 덕에 잡았.
야, 근데 왜 어시 없냐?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저 도망갈게요.
사나, 사나, 사나? 이걸 사나, 개인팟? 이걸 사나? 아헤이. 아씨, 이건 몰랐는데.
아이씨, 저걸 사네.
아, 이 녀석은 또 뭐냐.
<laughs> 죽었,
아씨. 아, 좀 가라, 갱플랭크야. 어머니가 찾으신다.
죽었, 어?
오케이, 모빌, 모빌, 모빌.
살았,
모빌, 모빌, 모빌. <laughs>
뭐야. 귤 있지 않나? 저 뭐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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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살았다. 아, 긴 여행이었어.
와, 저게 사네. 와,
야, 너 나를 버려? 너 나를 버려? 형 그냥 죽으라고? 아, 진짜 죽을 뻔했다. 형을 죽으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상황에 나도 그냥, 아, 죽었다 했는데, 어때, 어떻게 딱 보여가지고, 운 있게 했네요. 구구구구구, 구구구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구구 해줬는데 안 죽어?
쟤는 죽어.
입질 해줬는데? 가라! 어시 붙여줄게. 가, 가, 가. 제나의 복수다.
아, 궁 써야 되잖아. 안 죽어서.
무빙 좋아.
어찌가 없다.
갱플랭크 불쌍하다. 계속 한 입 놓치고 계속, 계속 저거 못 잡네.
아, 저게 안 죽네.
결국에는 승급전 승급하고 나는 승급전 자격을 얻겠다. 이거는 내일 하는 걸로, 승급전 자격은. 여러분들 멋있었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고. 형 만나니까 운이 좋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적으로 만나면 너가 이기고 팀으로 만나면은 럭키 보이다. 야, 빨리 잡아 얘.
형 옛날에 만났을 때 되게 좋았는데,
개꿀 빨았잖아 너.
다 이겨서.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어라, 그냥.
이걸 피즈가 이를 맞췄으면 아깝다.
아, 피즈 죽여. 피즈 죽인 다음에 비싼 값에 해야지.
와, 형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랜턴 있어.
조심해야 함.
이제 도망쳐야 돼.
맞아, 나 아지르도 위험한.
이제 여기서 살아야 돼, 여기서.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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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지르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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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뿅! 뿅!
하.
자식이. 자식이 아주 해적인 거 딱 보이네. 무식해 짝이 없어. 자기가 해적이라고 동네방네 소문 내고 있구만, 저 녀석. 이렇게 란두도 나왔고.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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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리신이 가네.
와, 방어력 높다.
그 와중에 아지르는 죽었고.
133에 피 2500. 이 정도면 거의 메인 탱커라고 해도 수 있겠어.
용을 먹히고.
용 먹힌다고? 용 줘. 게임을 우리가 가져오자. 야, 우리 둘이서도 2대3 되지 않아? 용 안 먹네, 쟤네. 네, 여기 있어. 저기 위에 있다.
CC 안 물리면? 얘기할 수도.
용 우리가 먹자. 나 탱 5죠.
랭가 잡을래. 아.
나 5존이야, 지금. 그렇죠. 나 튼튼하거든. 뭐, 피 별로 안 날지? 야, 좀 아프다. 니가 대라, 이제.
네.
그래서 이제 내가 돼. 그래서 이제 내가 돼. 니가 돼. 그래서 이제 내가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순차 반응을 하면서 원래 같이 있으면서 데미지가 반 정도 줄어들고 고통은 그대로 받지만, 기분은 좋다고. 야, 미드 아, 바로 본 밀자, 우리.
네.
저 죽여, 죽여, 쟤네 죽여. 보비싸움 밀자.
아, 아니요, 구해요.
그래, 나는 구했네? 나도 가야겠다. 나 옆구리 치러 간다.
크, 진짜.
어디가? 여기 있는데.
몸이 없잖아.
어?
치지 마. 야, 안 돼!
몸이 어디, 여기 있지?
아. 아, 아, 정신.
<laughs> 정신.
아.